볼 게 많게.
그래도 많이 보고 가야지.
음. 우리나라에서 유적이 제일 많은 데니까.
음.
어우! 아픈데?
가자.
어우! 아픈데?
어떡해. 어떡해.
아팠어요. 상당히 아팠습니다. 저 계속 비명 질렀잖아요. 그 다음부터는 좀 내적으로 참았습니다. 제 참을성이 굉장히 뛰어나요.
우와.
여기 온 기억이 난다.
아, 여기?
어. 여기다가 주차한 기억이 나.
어.
첨성대가 이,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?
그래?
왼쪽에.
우와.
가랑이 겁나 아파.
아, 여기 있네.
저기 있다.
와, 아, 저거야.
보통 대한민국 사람들이 한 십 년에 한 번 보는 게 첨성대인 것 같아.
어. 나 태어나서 처음 봤어. <laughs>
처음이야?
이게 무슨 용도로 쓰였던 거지?
천문 관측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? 나는? 이걸 기준으로 별자리를 그랬던 것 같은데?
읽는 건가?
첨성대를 처음 와봤으니까
어.
여기 서가지고
인, 인, 인 사진을 찍는 거야?
내가 찍어줄게.
핫한 인 사진. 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. 완벽해.
완벽해? 오, 진짜 미는 것 같다. 가자.
자전거 타다가 치질 걸린 사람 없어?
치질 걸린 사람?
어.
치질 걸릴 것 같이 아파?
아니, 나 치질을 걸려본 적이 없는데 치질 걸리면 혹시 이런 느낌인가 해서.
어.